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 피해를 엄청나게 많이 입어서 구백조 원이라고 하는 계엄 청구서가 주식이 확 빠졌어요. 돈을 다 날렸어요. 구백조 원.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이 온 세상을 뒤흔들어 놨고 대한민국 군인들을 전부 다 감옥으로 보내고 있고요. 그리고 공직자들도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이제는 대법원장이 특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경제적으로는 구백조의 청구서가 날라왔습니다. 좋은 정치인은 국민이 주신 세금에다가 이자 붙여 돌려드리는 사람이 좋은 정치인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좋은 정치인 뽑아야 합니다. 좋은 대법원장 나와야 하고요. 좋은 법무부 장관 나와야 하고요. 그런데 우리 대법원장이 그렇지 못합니다. 계엄날 조희대 대법원장이 회의를 소집합니다. 대법원장 지시로 비상계엄 심야 간부회의. 중앙일보와 연합뉴스, 채널에이, 조선일보에도 나와요. 이거는 대법원에서 내놓은 보도자료예요. 깜짝 놀랄 일이에요. 여기에 우리 법원행정처장이 비상계엄이 합법적이라면 저희가 해야 할, 수행해야 할 임무가 있어서 모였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계엄이 되면 계엄사령부에 사법부의 권한이 넘어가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자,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 다 이 계엄이 불법이라고 국회로 모였습니다. 근데 우리 아들들에게 헬기로 내려와서 국회의원을 질질 끌어내라고 명을 내린 윤석열. 그런데 여기에 가장 이건 위헌이야 라고 먼저 소리를 질러줘야 할 대법원장이 회의를 소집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했어요. 그리고 제가 추적한 자료에 의하면 안전관리관이 여러분에게 보고를 했어요. 그 안전관리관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꼽아놓은, 윤석열이 꼽았겠죠? 별 두 개더라고요. 별 두 개의 육군사관학교 출신의 안전관리관을 꼽았고 이 안전관리관이 법원 쪽에다가 파견해야 합니다. 계엄사령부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여러분은 파견을 안 하겠다라고 하는 말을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에 부역한 주요 임무 종사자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